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지금 걱정되는 게 치매, 중풍, 그죠? 심장병, 암 이런 거잖아요. 5세 이상 치매 등급 판정 오는 사람이 많았는데 지금은 노인성 치매가 50대도 있어요. 자꾸 내려가요. 왜 그러냐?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우울하니까 그래요. 어르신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우울이 더 빨리 옵니다. 왜? 젊었을 때 기상대로 뭐가 잘 안 되거든. 그래서 우울한 거예요. 단지 젊은 사람들보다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이 들어서 주책맞다. 이런 것 때문에 체면, 그런 거 표현을 못하고 속에 담고 있으니까 우리 담고 있으면 80명을 죽일 수 있는 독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풀어야 돼. 그거 풀려고 하면 지금은 체면 차리지 말고 노래 나오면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울증은 치매 전조 증상이며 초기 증상입니다. 치매 확률이 3배나 딴 사람보다 높다는 거예요. 춤추고 뭐. 자, 그래서 치매 예방치료는 시작이 빠를수록 효과가 커집니다. 옛날에는 노망 들었다 해가지고, 그죠? 창피하게 생각했잖아요. 그러지 말고, 아이고, 내가 좀 요새 좀 컨디션이 안 좋고 많이 우울하고 뭐 깜빡깜빡 한다면 보건소 가가지고 치매 검사해보면 돼요. 약 먹으면 해결이 되는데 약을 안 먹고 어느 정도 지나가 버리면 그 다음에 치매 돌아오진 않아요. 그 상태로 유지하는데 급급해져요. 쭉 한번 펴보세요. 아침마다 하셔야 됩니다. 치매 체조해야 됩니다. 자, 펴고. 자, 치매 체조하는 이유는 상체 혈액순환이 돼야 돼요. 그래야 이 머리에 뇌에 인지기능, 기억력이 좋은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위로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옆으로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이거 하는 이유는 어르신들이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우리 제일 큰 평소에 아무것도 안 돼 있으니까 머리부터 먼저 다친다. 이래 하면 치매 옵니다. 머리 먼저 다치면 치매야. 그래서 이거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우울증 오면 승모근이라는 데가 딱딱해져요. 요거 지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허리 아플 때는 엉덩이를 쳐야 됩니다. 엉덩이 치고 혈액순환 잘 안 되잖아요. 그제? 그거 많이 해야 돼요. 그 다음에는 숫자 세알리는 거. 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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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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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 순서를 자꾸 바꿔가면서 숫자 세알리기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좌우 놀이도 좀 하시고 해야 됩니다. 그죠? 노래 맞춰서 하겠습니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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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호! 호! 노래도 크게 부릅니다. 노래도 크게 부르고 박수!
8시 위로! 오늘도 만나려나 떨리는 마음
시원한 대머리에 나이가 들어
행여나 장가간나 근심하였죠.
8시 꺾는 길에 대머리 총각 내일도 만나려나 기다려지.
따라갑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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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하! 하! 호! 호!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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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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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해장국 잘 있거라 다시 고마 고향 산천
하며
보려 한양 찾아
떠나간
해장국
발상그
천번만 번 밀고 밀며
정노세
한장에
시기는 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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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하, 하, 호, 호, 아, 하, 하, 하. 하나, 둘, 허리, 허리, 발목,
오동주야라기 말다 오동동이다.
허리, 두 번,
아니요 아니요
한 번,
오동동 정신이 없어. 수봉강 다른 남자 오동동이요.
1, 2, 1, 2, 2, 2, 1, 2,
오동동 술타령이 오동동이 사공의 노래가 오동동이야.
2번,
아니요 아니요 멋쟁이 기생들 장구 소리가 오동동 오동동 밤을 새는 그 노름이 오동동이요.
한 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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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하, 하, 호, 호, 아, 하, 하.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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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앉아서 발, 발. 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즐거워 뛰었다가 시들으면 다시 못 빌려지. 마시고 또 마시고 기하고 또 취해서 이 밤이 새기 전에 숨을 춥시다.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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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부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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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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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호, 호, 아, 하, 하. 웃을 때는 배에다 힘줘야 돼. 이거 단전이라고 하는데 배꼽 9cm 밑에 힘을 한번 잡아보세요. 잡으시고 아하하하하 배에 힘 주셔야 돼요. 아하하하하하. 그 다음에 항문 좋아야 돼. 이걸 케겔 운동이라고 합니다. 배 단전호흡, 복식호흡, 케겔 운동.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 한겨울에 새벽녘에 많이 돌아가시잖아요. 추우니까 그래. 내 몸에 지금 열을 내야 사람이 병을 이길 수 있는데 열이 자꾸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체온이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배에다 힘을 주고 아하하하하하하 흔들면 더 오래 잘 돼. 아하, 항문을 좋아야 된다니까요. 아하하하하하 우리가 한의원에 가면 기 빠졌네 이러잖아요, 그죠? 항문을 조으는 연습을 앉아서 해야 기가 모아지는 거예요. 기가. 그래서 케겔 운동이라는 게 있는데 입을 크게 벌리고 15초 이상 오래 웃어야 길게 오래 산다 그래요. 우리 건강검진 가면 빨대 대롱에다가 훅 불어봐라 하지, 그지? 그거 왜냐하면 건강한지 안 한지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자, 연습을 자꾸 해야 돼. 그리고 흔들면 더 좋아요. 고도리도 흔들면 몇 배 줍니까? 2배. 흔들면 효과가 더 있는, 우리 쌀찌지에 쌀 열 때도 흔들었잖아요. 많이 들어가라. 이게 많이 들어가야 되지, 이게 고기. 자, 시작. 이렇게 많이 웃어야 됩니다.